네, 아유, 갑자기, 네, 우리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문자가 와서, 네, 방송이 살짝 중단이 막 됐습니다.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쨌든지, 여러분들 조금 더, 네, 계속 그런 마인드를 갖고 생활 속에 꾸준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우리 관광영어, 특히 1학년 학생 여러분들은, 정말 입학도 했는데, 이렇게 우리 친구들 얼굴도 못 만나고 더 많이 안타깝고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학교 측에서도, 네, 조금 여러 가지 고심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조금, 네, 한 학기 동안은 이렇게 온라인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일부, 네, 아주 꼭 학교의 그 facility, 네, 그런 실험 실습을 꼭 써야 되는 일부 과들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학교에서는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저희는 제가 그 줌이라는 거는 좀 고려를 해보겠습니다만은 우리 제가 판단하건대 그래도 상당히 여러분들이 과제도 그렇고 우리 관광영어의 베스트, 네, 점검을 해보니까 그래도 상당히 여러분들 조금은, 네, 이 동영상으로 가는 게, 네, 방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지 제가 조금 더, 네, 여러분들 쌍방향으로 이렇게 라이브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줌을 좀 통할 수 있다. 네, 이 줌은 그런데 여러분들과 이제 시간을 딱 정해서, 네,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뭐 이미 벌써 8주차 동안 굉장히 좀 자유로운 그런 생활 패턴이 벌써 정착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또 일부는 또, 네, 뭐, 파트타임 잡을 한다든지, 네, 그래서 한번 줌을 검토를 좀 적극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10시죠. 네, 금요일 날 오전 10시인데, 이 시간이 괜찮으면 한, 네, 10시에서 12시 그 사이 정도, 네, 시간을 한번 정해서, 이렇게, 네, 우리가 한번 서로서로 이렇게 줌으로 한번 시간을 가져보는, 네, 그런 것들은 제가 한번 후반부 때는 더 적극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학교 측에서는 그거는, 네, 도입을 후반기 때는 해도 좋다. 네, 이런 네, 폴리시가 정해졌습니다. 네, 어쨌든지 그래서 후반기 때는, 네, 그렇게 할 예정이고 그리고 후반기 들어서는 이제 여러분들 전반기 때는 네, 우리가 그동안에 가봤던 곳, 조금 더 가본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부담 없이 그래도 조금 편한 마음으로 베스트 5를 소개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개인적으로 어떤 네, 이 tourism 관광을 접근했다면 후반부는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베스트 5를 가지고 네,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고 싶은 곳이니까 여러분들 조금 더 리서치가 필요하고 네, 또 물론 친구들한테 정보를 얻어서 결정은 하겠지만 네, 이제는 조금 더 그래도 뭐라 그럴까요? 네, 여러분들이 좀 리서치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조금 더 프로페셔널 단계에 올라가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전반기는 조금 여러분들이 가봤던 곳, 좀 개인적인 또 감상도 넣고 그래서 조금 amateur stage, 네, 이런 아마추어 단계라면 네, 조금 더 후반부 때는 좀 목표를 조금 더 네, 높여서 네, 우리 Best Five for the future after COVID-19, 우리 코로나가 끝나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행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어떤 곳을 가고 싶은지 아마 여러 가지 조금 더 여행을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들, 네, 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이 관광 영어는 이런 COVID-19처럼 이런 것들에 굉장한 이번에 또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tourism 네, 영역이 그래서 이번 계기로 이 관광 영어라는 거, 관광이라는 것도 한번 다시 검토해보고 나중에 직업으로서도 선택하게 될 때 이제는 조금 더 새로운 각도의 그 렌즈, 네, 팬데믹, 네, 이런 전염병이라는 어떤 각도에서도 관광을 준비하고 또 산업을 재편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닌가 이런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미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일단 여러분들의 네, 이 발표, 네, 중간평가 굉장히 궁금하죠. 네, 굉장히 아주 멋진 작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훌륭한 발표도. 그래서 2교시, 3교시 때, 네, 이렇게 공유를 하고 감상도 하고, 네, 여러분들 박수도 좀 쳐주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2주 만에 만났으니까, 네, 우리 잠깐, 이름도 좀 다시, 네, 기억하고, 네, 우리 다시, 예, refresh, 네, 다시 좀, 네, 가겠습니다. 우리 이름도 한번 출석 한번 부르겠습니다. Hi, 지수. 네, 홍지수 양. 네, 우리 입안에는 이름이 홍지수, 홍수지 양이 있습니다. 네, 정말 이런 클래스는 처음입니다. 네, 이렇게 동일한 이름으로 이름까지 앞뒤로 바뀌는 거는, 네, 우리 한양여대 8년 역사상 처음 있는, 네, 이런, 네, 뒤바뀐 이름, 네, 반이었습니다. 오케이, 은채양. 네, 우리 에리아나 그란디. 네, 요즘 많이 듣고 있습니까? 네, 그래요. 오케이. 네, 주노 2PM을 좋아하고, 네, 오케이, 수지양, 반갑습니다. 수지, hi, 수지. 네, 우리 사람 파악을 굉장히 잘하는 홍수지양. 네, 이은양, 반갑습니다. 이은양. 오케이. 예수님의 은혜라는 뜻. 네, 이은양. 오케이, 현이은양. Alright. 네, 우리 해리포터 좋아하고, 좋습니다. 우리 지영양 반갑습니다. Hi, 지영. Glory of Earth. 와우. 네, 이름이 정말 멋집니다. 네, 헤이즐리, 헤이즐리. 네, 우리 굉장히 에너지가 많다. 미스 에너자이저입니다. 네, 오케이. 최진아 양 반갑습니다. 진아. Hi, 태진아. 네, 그래요. 우리 펫 잘 있습니까? 네, Pride. 오, 펫. 네, 자랑스럽다. 네, 그래요. 은서양 반갑습니다. 최은서양. 네, 우리 은서양이 한글이다. 은서가. 네, 그렇습니다. 은혜롭고 서두르지 않는 사람이 되라는 뜻으로, 네, 이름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케이. 네, 우리 요즘에 피아노 많이 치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요. 예진 양 반갑습니다. 최예진, yes. 오케이. 우리 미스 헬로윈. 네, 우리 생일이 헬로윈입니다. 네. 오케이. 로렌, 반갑습니다. 오케이. 유진 양, Hi, 유진. 네, 반가워요. 오케이. 네. 우리 박찬욱 감독을 좋아하는, 네, 유진 양. Alright, 연희 양. 네, 우리 미스 연세대 패밀리 반갑습니다. 오케이. 예, right. 우리 태권도 3단. 네, 태권도 3단. 아, 네. 네. 그래요. 반갑습니다.
Alright, 채영양, 우리 미스 챙, 네, 챙아, 반갑습니다. 네, 우리 바다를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 그 사이에 좀 어디 갔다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갔다 왔다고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제이양, 반갑습니다. IJ. 네, 우리 밤 야경 산책, 네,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네, 좋아요. 우리 선생님이 꾸민 제이양, 네, 반갑습니다. 우리 윤지, 네, 윤지양 반갑습니다. 우리 큰 윤지, 네, 우리 힙합 댄스를 좋아하는, 네, 그래요. 우리 배구도 좋아하고, 네, 우리 유비양, 네, 반갑습니다. 유비양, 유비무환, 삼국지 패밀리, 네, 그래요. 우리 여행의 의미를 정말 많이 깨달은, 네, 우리 유비양 반갑습니다. Hi 미나, 네, 미나리, 예, 반가워요. 우리 호텔리어가 꿈이고, 네, 우리 댄스부를 했었던, 네, 미나양, 우리 다은양 반갑습니다. 찌릿공주, 네, 그래요. 우리 흥이 굉장히 많은, 네, 요즘도 택배 뜯기 많이 하고 있습니까? 네, 네, 그래요. 아, 좋은 거 있으면 좀, 예, 한번 소개를 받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네, 그래요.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희양, Hi, 미스 신디, 미스 여포, 반갑습니다. 오케이. 네, 우리 엄마가 딸에게 라는 노래를 좋아하는, 네, 우리 양희은 씨가, 네, 부르는 노래죠. 네, 맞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어버이날이었는데 우리 승희 양 혹시, 네, 어머니께 이 노래를 불러드린 거는 아닌가요? 네, 아, 네, 아니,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민정양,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양마늘양, 네, 네, 우리 요리와 빵 굽기에 재능이 있다. 네, 네, 요즘 실력이 많이 늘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희정양, nice meeting you. 네, 우리 아주 두루두루 재능이 많은, 네, 우리 특히 배움의 열정도, 네, 크고, 아, 네, 우리 가야금을 치는 단소를 부르는 모습이 상상이 잘 안 갑니다. 네, 언제 한번, 아, 네, 기회가 되면, 네, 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해랑양 반갑습니다. 미산.
네, 우리 헤라, 헤라. 네, 댄스 전공도 하고, 예, 미스터, 변백현군. 네, 네, 후배. 네, 혜령양. 혜인양 반갑습니다. 미스 릴리. 네, 우리 혜왕. 네, 사오정, 미스 사오정. 네, 우리 아이유의 분홍신을 좋아한다고요. 네, 저도 좋아합니다. 우리 최근에 또 아이유의 신곡이 나왔죠. 네, 아, 저도 얼마 전에 들어봤더니, 뭐, 네, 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네, 에이트. 네, 우리 체린양, 반갑습니다. 네, 첼시. 네, 우리, 콘서트, 페스티벌 굉장히 좋아하고, 네, 우리 fast learner, 많이, 많이, 네, 빨리 배우는, 네, 우리 좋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우양 반갑습니다. 네, 연우양. 오케이. 우리 독서를 되게 좋아하는 연우양. 네. Alright. 팝송도 좋아하고, 그렇죠? 네. 우리 진우야, 지원양 반갑습니다. 미스 브리, 미스 능금. 네. 그래요. 우리 재즈 힙합과 락을 좋아하고, 우리 로피나 디 인터넷을 좋아하는, 네. 그렇죠. 네. 우리 정글도 좋아하고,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성은 양, Hi 성은, 반갑습니다. 꿈을 이루다의 뜻을 가진 우리 성은 양. 네. 오케이. 우리 spicy noodle. 네, 우리 실력이 많이 늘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아, 김치 볶음. 네. 공인된 김치 볶음 실력을 갖고 있는. 오케이. 박혜정 양. 네, 반갑습니다. 우리 헤일리. 네, 그래요. 우리 카페 라떼, 네, 커피 라떼 아트를, 네, 요즘 굉장히 좀 많이 실력이 늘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요. 반갑습니다. 우리 지원 양, 네, Hi 지원, 네, 우리 뜻을 반드시 이룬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한옥집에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네, 우리 BTS를 좋아하는, 네, 그래요. 지혜양 반갑습니다. 네, 우리 박지혜, 네, 하이스쿨 뮤지컬을 좋아하고, 그렇죠? 네, 네, 우리 puppy 이름이 사랑이, 사랑이 잘 있습니까? 네, 네, 사랑이, 그래요. 네, 우리 제제입니다. 이름 영어 제제, 네, 반갑습니다.
하양, 네, 류하, 네, Hi, 하, 오케이. 네, 우리 분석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네, 우리 중간 평가 프로젝트도, 네, 굉장히 분석 능력이 뛰어난, 네, 기억이 갑자기 납니다. 네, 우리 이따가 공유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Hi, 재은. 네, Hi, 첸. 반갑습니다. Hi, Chance, Chance. 네, 우리 채은 양이 또 한양여대를 또 대표해서, 네, 우리 유튜브도 만들고, 네, 제가 한두 편 봤습니다. 네, 아주 재밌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 지연 양 반갑습니다. 네, 지연 양, Hi 지연. 우리 액세서리 만들기, 네, 우리 요리도 재능이 있다 이렇게 소개했던, 네, 지연 양. 주현 양, 오케이. 우리 별명이 Meerkat, 네, 치코리타, 네, 이런 별명도 있었고, 줄리입니다. 줄리, Hi 줄리. 네, 반갑습니다. 우리 영어를 굉장히 사랑했던, 네, 주현 양. 오케이. 시온 양 반갑습니다. 시온 양. 네, 따뜻함을 베풀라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오케이. 네. 우리 수빈 양. 네, 반갑습니다. 우리 드디어 이제 야구가 개막이, 네, 됐죠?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우리 두산 팬 아주, 네, 우리 수빈 양, 신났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우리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하는, 그렇죠? 바느질도 재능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민재양, 네, 하늘의 황제라는 뜻, 민재양 반갑습니다. 네, 우리 마블 캡틴 시리즈를 좋아하고, 그렇죠? 네, 아리아나 그란데를 좋아하고, 반갑습니다. 우리 다혜양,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네, 우리 독서, 서점 좋아하고, 도서관도 좋아하고, 네, 이제 드디어 도서관이 이제 일부 이렇게 개방이 돼서, 네, 되게 좋은 소식입니다. 네, 우리 다혜양, 네, 도서관에 이제 가게 됐습니다. 나은양, 반갑습니다. 오케이, 미스 타이타닉, 네, 우리 BTS도 좋아하고, alright, 네, 경청과 공감의 재능이 있는, 네, 반갑습니다. 가현양, 네, 반가워요. 우리 큰 웃음을 갖고 있는 가현양. 네, 우리 이번 학기 가기 전에, 네, 얼굴을 한번, 네, 활짝 웃는 모습을 한번 봐야 되는데, 네, 궁금합니다. 우리 지우양, 반갑습니다. Hi, 지우. 네, 오케이. 릴리, 네, 우리 지우개라는, 네, 별명을 갖고 있었던, 네, 우리 영어도 되게, 네, 사랑하는, 네, 지우양. 오케이, 권예연 양 반갑습니다. 미스 크리스탈. 네, polite and wise라는, 네, 뜻을 갖고 있고, 네, her, H-E-R, 네, 뮤지션을 좋아합니다. 오케이. 선경양 반갑습니다. Hi, Lina. 네, 반가워요. 오케이, bright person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bright person. 오케이. 네, 우리 20대 초반 영화를 좋아하는, 네, 그 사이 좀 많이 봤습니까? 네, 네, 많이 봤다고요? 좋아요. 우리 희정양, 미스 희동, 네, 동동 반갑습니다. 오케이. 네, 우리 스도쿠 퍼즐을 좋아하는, 네, 네, Little Miss Sunshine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우리 희진양 반갑습니다. 네, 오케이, 우리 네일 아트, 네, 그 사이에 실력이 많이 늘지 않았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네, 우리 학교 안 오니까 좀 더 시간이, 예? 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성대모사도 잘하고 커리커처도 잘하는데, 아, 재능이 많습니다. 희진양, 네, 코인 노래방, 네, 또 12곡이 문제없다 이렇게 소개했던, 네, 학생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세경 양, Hi 클로이, 네, 반가워요. 우리 외동딸, 네, 영어를 사랑하는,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잠깐 쉬었다가, 네, 우리 2교시, 네, 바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9주차 만나서 반갑습니다. See you soon.